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 세상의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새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하지마! 저는 일단 공무원을 좀 그만두고 싶어서 다른 걸 좀 알아보러 왔어요.
네. 그러면 대안으로 어떤 직업들을 조금 알아보셨나요?
정장을 빌리러 갔는데 이탈리아 정장을 입으니까 마피아 어떨까?
네. 어, 네, 경찰이시죠? 네, 여기 이상한 분이 오셔가지고요. 출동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남주사입니다. 오늘 누, 누구세요?
아, 저는 일자리 정책과 고명진입니다. 청년 일자리 카페에서 운영하는 여러 가지 청년들을 위한 사업을 홍보하고자 나왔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아유, 저 면접용 정장을 좀 빌리러 왔는데 여기서 뭐 여기로 오면 된다 그러더라고요.
예. 아, 예, 저희 샬로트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 여기 살로토 자랑 한번.
예. 어, 저희 샬로토 정장은 고객님 니즈에 맞게 현대적 감각으로 제작하고 있고 고객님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 모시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마흔여덟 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좀 체구가 작은 사람도 맞는 사이즈가 있나요?
어, 당연히 있죠.
아, 알겠어요.
체구가 작으신 분부터 많이 크신 분들까지 사이즈에 대해서는 전혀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바지 기장, 소매 기장 같은 경우에는 대여하실 때 실측해서 수선해서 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자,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갈아입는 것도 찍으실 거예요?
십구 금 되지 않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와! <laughs> 남주사 멋지다!
아, 옷이 약간 탁 저한테 착 붙는 느낌인데요?
아니, 인물이 훨씬 나아졌는데요?
그래서 이태리 느낌이 느껴지나요?
약간 지금 느낌은 피렌체 그 두오모 성당 한가운데 제가 탁 서 있는 느낌? 그래서 에프-, 에스프레소 한 잔을 딱 하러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정말 옷이 좋네요.
모델이 좋은 거 아닐까요?
어.
면접이시면 신뢰감을 줄 수 있는 파란색이 좋으실 것 같고요.
오, 신뢰감 올라가는데요?
이런 느낌이세요.
저는 요 스트라이프가 마음에 드네요.
그 남구 면접 정장 대여는 구두까지 포함되어 있으세요.
아, 구두까지 이게.
와! 저도 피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장님, 딱 맞는 것 같은데요?
조금 달라붙는 것보다는 편한 옷이 좋으시겠죠.
저는 면접관 앞에서 쫄지 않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에 지원하신 동기가 뭐죠? 그 대기업이 훨씬 연봉도 높고 그 직원 복지도 좋지 않나요?
아, 좀 꿀 빨 수 있다 그래서 한번 지원해봤습니다. 뭐 잘못됐나요?
긴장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답변이 좀 짧네요. 좀 더 상세히 답변하려고 해보세요.
저 긴장 안 했는데요?
이 상사와 의견 충돌이 있을 경우 어떻게 하시겠어요?
일단 저는 제 소신대로 밀고 나가야죠. 그게 적극적인 공무원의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원자분에게 직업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직업이란 정말 즐겁고 신나게 일할 수 있는 직업이 어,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떨어질 것 같은데요? 가짜로 하고 있다는 느낌을 전혀 못 받았어요.
음,
제가 말할 때 거기까지 끄덕이세요. 맞게, 거기에 맞게. 세상 달라졌어요.
이고
음,
음.
질문하는 스타일이나 질문 자체도 굉장히 제, 저- 네, 디테일하게 제가 했던 것처럼 그렇게 질문 주셔서 놀랐어요.
디테일하게. 음, 좀 이게 도움이 좀 됐나요?
네,
음, 화이팅!
화이팅!
이게 뭔가요?
네, 남구 청년 일자리 카페에서 운영하고 있는 위포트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청년 취업자들이 어려워하는 기업 분석, 그다음에 직무 분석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있는 컨텐츠인데요.
음,
저희가 여러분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연결해 두었습니다.
공짜로요?
그럼요.
어.
네, 건당 많게는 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드는 음, 비용이 드는데요. 그런 것들을 부담하실 필요 없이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니까.
놀러오세요.